열두 척의 배로 역사를 바꾼 이순신 장군의 결단처럼 광복 또한 수많은 이름 없는 이들의 고요한 용기로 이루어진 가장 위대한 반전의 서사입니다.
광광기에 잡혀있던 왜군은 삼백삼십 척으로 환산대첩. 복복수의 기회를 노렸지만 수군이 절절도사로 돌아온 이순신은 광광활한 바다의 한가운데 복복잡하게 소용돌이치는 울돌목을 보면서 절절로 터진 감탄사와 함께 기막힌 계책을 세웠다.
광, 광장처럼 넓은 육지에서 물리치지 못할 바에는 복, 복수심에 조급한 왜구들의 심리를 역용하여 절, 절묘한 울돌목에서 학익진으로 수장하리라 다짐했다. 광, 광목천을 꺼내어 이 피리지로 쓴 장계는 부서진 배까지 복, 복구하면 신에게는 아직 열두 척의 전선이 있사옵나이다. 절 절대로 저들을 살려보낼 수는 없습니다. 였다.
광광해군의 아버지였던 선조는 복복지부동의 육군보다 수군이 불가능해 보였지만 절절체절명의 위기인지라 이순신에게 기대를 걸 수밖에 없었다. 광광폭한 왜장은 조선 포로의 코와 귀를 베어 보냈고 복복수심에 불타는 이순신의 수군은 비록 열두 척의 적은 수였지만 절절치부심한 끝에 울돌목에서 삼백여 척을 완전히 격파하였다.
황광문하듯 발광하다 이순신의 조선 수군을 두려워한 왜장은 복폭기했다가 결국 노량해전에서 또다시 대패. 백전백승절 절묘한 이순신의 계략은 제갈량보다 뛰어났다. 광 광복절인 어제 명량해전을 티비로 다시 보면서 복 복숭아 한 크게 베어 무늬 한산 선 밝은 달에 절 절망적인 임진왜란을 잠재운 이순신 장군을 기리기 위해.
광 광어회에 폭폭분자 주라도 한잔할까 하다 시간을 보니 절 절대로 주문할 수 없는 밤 십이 시가 넘었기에 광 광화문 일 인 시위를 막고 있다는 뉴스로 채널을 폭폭기시킨 채 명량해전의 여운에 두 주먹을 불끈 쥐며 절절절이 끓어오르는 애국심이 아직 남아있음에 안도하였다.
광광화문 집회가 아닐지라도 복복어처럼 불룩해진 배를 북 대신 두드리며 절절로 잠에 빠져들었다.